저기 어? 뭐죠? 이거 끝난 게 아닌가? 끝난 게 아닌가요? 이거 뭐 팬들이 뭔가 준비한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라라야. 아, 우리 팬분들이 어? 어? 뭐야? 이건 또 뭐야? 어? 우리 팬분들이 뭘 준비한 건가요? 아니면은 어? 케이크? 아이고 우리 팬분들 아이고 우리 드림노트 참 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너무 좋은 거죠. 예, 첫 데뷔고 또 이렇게 감동 이벤트까지 받으니까 몰랐지요?
네.
예, 아이고.
우리 울보들.
자, 아, 이 첫 데뷔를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어, 이렇게 이벤트를 저희가 또 준비를 한 겁니다.
우리 왜 안 울어요? 저희 너무 좋은데?
예, 힘내서 네, 앞으로 활동 열심히 잘하라고 네, 그렇게 해서 또 어, 일, 한 살짜리죠? 예, 촛불 이렇게 해놔 준비했습니다. 네. 자, 우리 여덟 명의 소녀 소원을 비시고 네, 다 같이 힘을 모아서 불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자, 소원부터. 네. 소원은 짧게 끝났죠? 어, 불이 혹시 우리 여덟 명 중에서 소원을 불이 꺼져라라고 이거 다시 이거 불, 불 켜야 됩니다.
네, 맞아요.
이거는 불 다시 켜야 돼. 켜서 가야 돼. 그냥 비싼 거 사오라니까 이거.
와, 불이다.
저, 죄송한데 혹시 지금 전자담배 피다 나오셨어요? 급하게? 코에서 연기가 너무 나오고 저기요.
어, 조심하세요.
예.
어, 안 돼요. 어, 어, 아, 이게 녹아서.
자, 아니면 그 초 있잖아요.
어, 심지가
그 성냥 있잖아요. 성냥을 꼽으세요, 빨리. 성냥.
여기에 심지가 없어요.
이거는 예, 오늘 불을 켜서 끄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건 켜야겠습니다. 네.
와, 아, 어, 귀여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있으시게. 빨리 꺼야겠다. 오, 어, 시간 제한 있어요.
자, 하나, 둘, 여러분들 박수 치지 마세요.
시간 제한 있어요.
꺼지니까. 하나, 둘, 셋, 꺼주세요. 자, 여러분들, 아, 우리 드림노트를 위해서 다 같이 데뷔 축하 노래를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 노래 아시죠? 거기다가 데뷔 축하 이걸 넣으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데뷔 축하합니다.
데뷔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드림노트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계속, 아우, 계속 울어. 아, 울지 마요. 아우. 자, 그럼 울지 않는 멤버 누구 혹시 있나요? 예. 아니, 저희 눈에 눈물이 너무 많은데. 예, 그러기에는. 어, 자, 보니 양. 보니 양이, 자, 어, 어떤 소원을 또 빌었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네. 어, 저희가 이제 데뷔했잖아요.
네.
그래서 목표를 신인상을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아요. 어, 이거 역시도 우리 드림노트와 말 그대로 어, 드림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우리, 아, 너무 감사하죠? 네. 우리 팬들에게 딱 한 분만 감사 인사를 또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분이 하시겠습니까?
리더인.
아, 예. 아, 리더. 마지막은 유아이 양이. 네, 유아이 양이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제가 은조의 마음을 대신해서 <laughs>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저희를 위해서 깜짝 이벤트도 준비해주시고 <laughs> 저희를 다 울리셨네요.
예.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박수! 자, 여기 계신 분들만큼은 우리 드림노트가 어떤 상황에 처해도 항상 옆에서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예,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여덟 명의 꿈을 어, 드리는, 그리고 꿈을 그리는 어, 우리 드림노트 예, 첫 번째 쇼케이스 어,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인사를 드릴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합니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드림노트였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아까 그 마지막에 두 분, 누구죠? 마지막. 어, 두 분 잠시만. 두 분 잠시만 일어나시고요. 자, 요 두 분입니다. 요 두 분. 네, 이따가 프론트 가셔가지고. 어, 자, 자, 이제 드림노트 인사드리고, 예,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싫어요? 아, 저도 퇴근을 해야 돼갖고, 아, 여덟 분이 나가야 저는 퇴근을 하거든요. 자, <laughs> 자, 부탁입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팬분들은 앞으로 계속 뭐 볼 수 있으니까, 오늘 마지막이 아니니까, 네. 아쉽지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의미.